반갑습니다, 여러분. 사월 십육일입니다. 총선 어제 끝나고 오늘 장이 시작되었는데 생각보다 강한 흐름의 그런 움직임이 나왔어요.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보합권 뭐 영 점 영일 포인트 빠지면서 거의 뭐 움직임 거의 없는 지수로는 마감이 됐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 이 퍼센트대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뭐 대북주가 상승을 많이 이끈 그런 하루였기도 했는데 바이오 종목들도 생각보다 강한 흐름이 많이 나와줬습니다. 에이치엘비 지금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사월 오늘 십육일 그리고 내일 또 십칠일이에요. 내일이 어떻게 마지막까지 주봉의 완성을 마무리하는 게 중요한 그런 하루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뿐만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는 지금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로 계속 설명을 드렸죠. 역시 지금 완전한 뭐 돌파라고 볼 수는 없지만 칠천 원대 어느 정도 좋은 그림이 나타났습니다. 현재 미증시도 개장한 지 한 시간 조금 더 지났는데 지금 대체적으로 비슷한 그런 흐름이에요. 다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보합권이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일 퍼센트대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트 하나씩 보면서 지금 또 어디까지 왔는지, 내일 어떤 그림으로 마무리가 되어줘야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일단 뭐 이 점 팔 퍼센트 마감했고 장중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가까이 상승을 하기도 했었죠. 십일만 원 한번 돌파해 주면서, 자, 지금 에이치엘비 그리고 엘생, 엘파 중에 갑자기 이번에는 에이치엘비가 가장 강한 흐름을 이어가지고 있어요. 당연히 가장 먼저 가져야겠죠. 지금 사 번 구간에서 지금 이 삼, 삼 점 오 번 구간에서의 반등과 지금 사 번 구간에서의 반등은 조금 분위기가 틀린 반등이에요. 일단은 뭐 이 추세, 추세 라인을 보시더라도 흐름이 틀리죠. 일단 확실하게 돌파를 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어요. 자, 결국에는 일단 사 번 구간 완전히 뭐 바닥 확인했다고 볼 수 있죠. 오늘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사 번 구간 최소 못해도 상단 팔만 사천팔백 원에서 오늘 종가만 잡더라도 십만 구천팔백 원 거의 뭐 상한가 한방 지금 먹은 그런 상황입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은 축하드리겠습니다.
육십 분봉 흐름도 보시면은 이 십만 오천구백 원에서 십만 천칠백 원 구간 오늘 아침 초반에 확인 한번 찔러 넣어주는 이 움직임 나오고 바로 날려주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일단 뭐 어느 정도 올라탔다고 볼 수 있겠죠. 계속 뭐 말씀드리지만 지금 조금 길게 봐야 되는 그런 구간에서 잡았기 때문에 일단 뭐 목표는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삼 번 구간이에요. 삼 번 구간. 삼 점 오 번 구간은 그냥 중간에 뭐 보너스 같은 일단 하나의 이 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은 참고하는 라인이고, 우리의 목표 첫 번째는 삼 번 구간을 돌파를 해주는 그런 움직임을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주봉, 주봉 차트 보시면은 자, 확인, 확인 하고 양봉 나오기 시작하니까는 계속 주봉에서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내일 마지막 금요일 시장 어떻게 완성체가 마무리가 되는지, 어떤 모양으로 더 끌어올릴지, 윗꼬리를 당길지 일단 중요한 내일 하루가 될 겁니다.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뭐 초반보다 힘이 조금 에이치엘비에 비해서 약해지긴 했는데 뭐 올라와서 지금 삼 번 구간에 대한 뭐 지지를 확인하고 있는 중이니까 크게 뭐 걱정할 그런 분위기도 아니고, 오늘 뭐 약 상승이죠. 뭐 일 퍼센트대 상승하고, 에이치엘비파워 같은 경우에는 보합권이지만은 뭐 전날 상승에 대한 뭐 잠시 하루 쉬어가는 정도 보셔도 될 겁니다. 일단 천이백팔십 원에서 천이백삼십 원 구간 확실하게 이거를 일단 돌파를 해주고 가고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역시나 넥스트 사이언스도 뭐 계속해서 지금 올라타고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구간, 삼 번 구간에서 바닥 확인하고 이 번 구간 올라와서 계속되는 이 번 구간 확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보자면 뭐 메지온 같은 경우에도 옛날 요때부터 잡아드린 라인 그대로 그냥 가는 거죠. 보시면은 일 번 구간 반등 나오고, 그리고 반등 무너졌을 때는 이 번 구간, 요거는 무너진 게 아닌 주봉의 기준이죠. 주봉상 이래서 캔들이 걸려있고 안 걸려있고의 이 지지와 저항을 확인하는 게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일 번 구간 다시 저항 확인하고 지금 어느 정도 돌파 움직임 나온 그런 모습이죠. 가장 뭐 대표적인 게 또 헬릭스미스겠죠.
헬릭스미스 육만, 아, 팔만 육천 원에서 칠만 이천 원 요 구간 월봉상 걸려 있으면은 이거는 죽은 주식이 아니라고 지지를 하고 있는, 버티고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팔만 육천 원에서 칠만 이천 원, 대, 그만큼 대바닥이란 거예요. 현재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범위의 폭도 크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이런 캔들, 완전히 이탈하는 캔들, 무너지는 캔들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결국에는 헬릭스미스는 죽기 전에는 끌어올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파란색 음봉 때부터도 한번 끌어올렸고, 그리고 지난달 이 양봉도 끌어올려서 어느 정도 일단은 걸쳐주는 그런 움직임 만들어주면서 결국에는 지금 이번 달 장대 양봉 나오면서 상당히 많은 폭의 지금 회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양봉만 지금 이십이 퍼센트짜리예요. 자, 일단 계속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같이 체크해야 될 거는 뭐 개별 종목 흐름, 흐름이야 지금 뭐 완전 단기 저항들은 다 돌파를 하고 올라왔고, 조금 길게 좀 느긋한 그런 일봉 주봉을 체크하면서 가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그러면 지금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코스닥 백오십 한번 봐야겠죠. 지금 저도 조금 놀라운 게 생각보다 지금 대외적인 이런 뭐 질병 이슈 관련 뭐 아직 종식이 된 것도 아니고 뭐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많이 조금 안정화가 됐는데, 그래도 지수가 생각보다 방어가 강하다는 겁니다. 현재. 자, 올라올 때 남들 인버스 갈아탔다. 요때부터 인버스 갈아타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여기까지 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칠천이백 원. 여기 돌파가 중요하다. 지금 수차례 돌파 시도하면서 인버스의 역습이 나왔지만은 오늘 강하게 일단은 치고 올라가줬어요. 아직 안심할 그건 아니지만은 이전 이 돌파 시도 음봉보다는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자, 항상 제가 선을 두 개를 그어드리죠. 두 개를 그어드리고 밑에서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서 저항, 저항을 이제 계속해서 받으면서 돌파 시도를 하는데, 지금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이 아랫선이 아닌 요 윗선에서의 이제 지지 여부를 확인할 차례가 왔다는 겁니다.
내일 또 금요일장이고 해가지고 어떤 흐름, 일단 뭐 그렇게 강한 흐름 나올 가능성은 좀 적겠죠. 금요일 시장, 뭐 주간 시장이 그렇게 썩 나쁜 거 아니면은 금요일 시장은 보통 보합이거나 약간 빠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백오십 레버리지로 내일 기준을, 기준을 했을 때 시가의 형성, 위치, 일단은 위에서 시작하느냐, 가운데서 시작하느냐, 아래에서 시작하느냐, 이게 일단은 첫 번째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인버스 봐야겠죠. 인버스. 인버스도 딱 때마침 맞춰가지고 지금 오늘 반대의 그런 모습이 나왔죠. 자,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건 마이너스 삼 배짜리, 아까 레버리지는 두 배짜리인데 제가 이쯤부터 미리 선을 그어 놓고 어느 정도 이격은 조금 뭐 일 퍼센트 내외의 이격은 있지만은 꼭 두 배 뭐 이것보다는 결국에는 비슷한 모양으로 지지와 저항, 각각의 지지와 저항에서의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 지금 이 칠천육백이십 원에서 칠천사백칠십 원 구간 어느 정도 지금 이탈이 이제 나오기 직전이죠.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무조건 이탈을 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현재까지는. 자, 이거라도 걸려있는, 이런 꼬리라도 걸려있는, 이게 아니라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완전히 라인을 이탈한 캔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레버리지랑 반대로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내일 시가가 여기서 아래에서 아예 똑같이 오늘 종가 마감한 요 부분에서 시작하는 게 가장 좋은 그런 타이밍이겠죠. 일단 시가가 아래에서 시작한다는 거는 처음부터 저항을 막고 이제 이 구간은 저항이 일단은 발동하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빨리 이게 무너져 버려야지 시장이 좋은 거라는 거죠. 자, 아무튼 내일 마지막 금주의 마지막 거래일이 남아 있습니다. 조금 마지막 좋은 그림 또 한 번의 발판 상 추가 상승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한 마지막 그림을 내일 좀 마무리를 잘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모습입니다. 에이치엘비의 이 주봉의 모양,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의 확실한 돌파 캔들 하나 나와주고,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탈한 캔들 나와주는 그런 최선의 마지막 금요일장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